구독! 구독을 안 하면 너무해. 구독! 구독! 한 번만 해주세요. 오십칠 다야. 골드가 조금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, 골드가 없으니까 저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그쵸? 사천 개 사서 다이아 포인트로 일월의 코인 두 개 사서 최강 오 종 두 번 뽑아주시고요. 비비방 트램플린 원합니다. 선물함 보시면 결제 보너스 넘치니까 그거 먼저 까시고 행템자리 없을 때는 파셔도 돼요. 레벨이 구십 이벤트 메달은 팔지 말아주시고 코인 강화할 수 있는 거 다 강화해서 팔아주세요 이랬는데 영비 또 뽑아달라고 했는데 일단은 그건 넘어갈 것 같기도 해요. 그쵸? 보석 봐주세요 이랬는데 보석? 한번 볼까요? 일단은 핸들참 충분하고, 음, 그리고 보석. 보석은 뭐 많이 없는, 없, 없으신데 그래도 이거 팔면 좀 될 것 같긴 한데 고고싱 해봅시다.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죠? 그쵸? 고! 파이팅! 결과가 있다고 했어요. 일단 오 회 뽑기권, 오 회 뽑기권. 코인 일 강에서 칠 강. 요거 먼저 뽑아봅시다. 음, 이번에 결제하셨구나. 몇 개를 결제한 거야? <laughs> 대체 몇 개를 결제하신 거죠? 오 강짜리 열 번을 결제하셨대요. 열 세트를 결제하셨네요. 사 강짜리, 일 강짜리, 오 회 뽑기권은 남겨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이 강, 사 강. 아니요, 이거 강화. 일 강. 어, 제가 봤을 때 코인 합성은 없었거든요? 그쵸? 이번에 합성은 없는 이벤트 아닌가요? 그러니까 저거를 다른 데 쓰라고 저렇게 강화를 해놓은 거. 아, 설날 코인을 max 강화해서 되팔면, 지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우와. 되팔게 하면 스페셜 뽑기권을 주니까, 음, 그래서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또 오 강짜리 나오고요. 오 강짜리 잘 나오네요. 삼 강, 일 강, 사 강. 그치, 이거 오 회 뽑기 거는 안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 강. 일월의 코인을 두 개 하고 싶으시다고. <clears throat> 이 강. 그리고 승희 어서와 일 강짜리 일 강. 이거 열 세트 뽑는 것도 일이네요. 그죠? 오 강짜리 나오고요. 와우. 삼 강짜리 하나 나오고. 대박이네. 이거네, 이거네. 삼. 일단 몇 강짜리가 나오냐 <laughs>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지금 열 번을 하면은 충분히 일월의 코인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쵸? 두 번 받아가지고 둘 다 하신다고. 대박. 빠르게 빠르게 뽑아봅시다. 이 강, 삼 강, 삼 강, 이 강. 골드가 부족하네. 골드가. 자리가 될지 모르겠다. 일 강. 저 지금 몇 세트 했나요? 일 강. 방종 뭐지? 이런데 뭐가 방종됐어요? 이 강. 칠 강짜리도 나오네. 칠 강짜리 샷. 이 강. 차님도 서포터 가입, 사랑해님도 서포터 가입 고맙습니다. 이 강. 삼 강. 칠 강짜리도 나오긴 나오군요. 오 회 뽑기권, 오 회 뽑기권, 또 칠 강짜리. 그치, 일 강. 아, 일 강. 일 강! 일 강. 있어요? 뭐가 있어요? 네, 아기새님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계속 계속. 이분 되게 오래 기다리셨죠? 골드. 골드. 다 했나? 오 회 뽑기 거는 급하게 남은 애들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쵸? 쭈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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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다 뽑았어. 자, 한번 봅시다. 사십사 개. 사십사 개. 사십사 개를 모았어요. 짱이네요. 이건 한 번 받을 수 있죠. 일월도 해야 되잖아. 승일 이아이. 음, 일월. 일월도 사십팔 개를 했네. 와우. 일단은 다이아를 써야겠죠? 그것이.
나리, 승님 별풍선 백 개 감자 대에 남항항.
승희가 또 백 장 고맙습니다. 백 개 감사합니다. 또 하나 빛나고요. 에이플. 아, 한 번. 오케이, 오케이. 노비. 노비. 골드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. 음, 일단 구 점. 이분은, 이분은, 이분은 십 점 모아서 S로 갑시다. S가, S를 다 파셨네. 그치? S로 갑시다. 재료를 사용하기 위해서. 오케이. 다 갖다 파셨네. 그쵸? 이거. 그치, 쓰레기. 천오백 개. 오만 골드. 이렇게 현질을 많이 한 계정인데도 불구하고 S는 단 한 번도 뜨지 않네요. 어떻게 이럴 수 있죠? 오만 골드. 그래, 내가 볼 때는 사면 살수록 안 주는 것 같아. 자, 이천 개. 일월에 코인으로 바꾸고. 그래, 안 주는 것 같아. 사면 살수록 안 주는 것 같아. 분명해, 이건. 가케비도 있다. 재건도 있고. 가케비 또 있네.
좀 더 뽑아볼게요. 이야. 또 빛 하나 나고요. S 하나 나오면은 그거 강화해가지고 팔았으면 좋겠는데. 한 번 더. 그렇지. 안 주지. S. S 안 주지. S를 쉽게 줄 리가 없지. 노비. 또 빛 하나. 그렇지. S. 역시 비택시. 쟤는 강화할 거예요. 어, 어, 알았어. 어, 많다. 비택시. 필요 없으시죠, 이거? 그렇지. 우, 됐다, 많아. 뭐가. 할 수 있으면 파는 걸로. 그렇지. 비택시! 좀 더 들어가세요. 노비, 그럴 줄 알았어. 오만 골드, 골드 좀 많이 줬으면 좋겠네요. 에이플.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데. 그렇지. S! 빛강마 나오고요. 필요 없죠? 빛강마 되게 많이 갖고 계시죠? 삼십만 원! 삼십만 원 이득. 이득. 한 번 더. 이거 A뿔로, 이제부터는 A뿔로 받을게요. 저거 풀강 하실 걸로 생각하고 S 말고 A뿔로 받을게요. 저거 다 풀강 하실 걸로 생각하고 이제 여섯 번만 더 뽑으면 되네요. 노비 오만 골드, 골드를 많이 뽑는 게 이분은 더 중요하네. 그쵸? S보다도 골드가 나와야 되네요. 오만 골드. S가 잘 나올 거라 생각하면 S가 잘 나와요? 음, A뿔 나와. 한 번 더. 그렇지. 마지막 한 번이죠? 이럴 줄 알았어. 세 개가 빛나면 함정이라는 거. 이준현님 안녕하세요. 빛이 세 개가 나면 함정이 됐다 많아요. 일단은 일월의 코인까지 완료. 그쵸? 그러면 저 아이를 뽑으러 가야겠죠. 또 코인 뽑으러 가야겠죠? 쩐당! 이러는데 진짜 쩌네요. 믿습니다 이러는데 어, 식은땀 나.
굉장히 식은땀 나고 굉장히 힘든데 그래도 파이팅 해봅시다. Let's go! 골드를 <laughs> 이번엔 코인 나오는 게 좋은 거예요? 골드 나오는 게 좋은 거예요? 코인! 코인 나오는 게 좋을까요? 골드 나오는 게 좋을까요? 이만 골드만 아니면 일단 이득인 것 같은데 코인 굉장히 잘 나오네요. 아까 그 계정은 골드 나오는 게 계정 좋은 거죠? 그쵸? 꼭 이럴 때 코인 잘 나오더라고요. 왜 그러는 걸까요? 이 아이들은 대체 무슨 이유로다가 날 이렇게 괴롭히는 걸까요? 십만 골드? 이만 골드. 이 부분 아닌가? 나리야 안 피곤하니? 이런데 조금 피곤해요. 그렇지, 코인. 십만 골드. 어? 그렇지, 코인 또 나오고요. 이만 골드. 어, 또 열 개 다 찼다. 저것도 삼으로 바꿔놓을게요. 오케이? 어? 한 번 더. 엄청, 엄청 많이 뽑아야 돼요, 지금. <laughs> 그렇지, 골드. 이만 골드. 아, 코인. 코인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없어. 아까 그분들은 코인 나오길 기도했는데 그렇게 안 나오더니. 코인 또 나오고요. 이만 골드.
Get busy and do the come quick, get lifted and rise. Jump around, everybody get live.
미리 신청하고 오늘 생방 때 가능한가요? 이러는데 미리 신청하실 분들은 제가 방송 끝나고 나서 그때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막 톡이 너무 많이 왔어. 막 뭐 자기 글을 안 읽어준다고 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옐로우톡이 터졌어요.
Motion, let's ride. Celebrate that change in oh nine. Right to left.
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Let's connect, chop it up, let's get it. Destination and
이만 골드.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분리 안녕?
shake a lot and gyrate and get sweaty.
이만 골드. 비비방 나오긴 하면 이런데 이 계정 나오지 않을까요? 일월의 코인까지 있으니까 이만 골드. 이만 골드. 이만 골드 진짜 요즘에 초등학생도 이만 원 안 받지 않나요?
그렇지, 또 이만 골드. 오천 개 썼는데 한 번밖에 못 뽑았어요. 나 저 정도는 아니잖아. 이만 골드. 제가 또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습니까? 인정? 왜 노래 안 나오니? 음? 뭐, 그래. 트펄. 할 수 있어. 해바까지 어떻게? 없었으면은 이득이죠. 그렇지. 골드 계속 나오고 있고요. 어느새 백만 원이 넘겼네. 이만 골드. 삼십만 골드! 나이스! 이 정도 뽑으니까 삼십만 골드 주네요. 다 한 것 같아. 오, 오, 드디어 다 했어. 오, 드디어 다 했어. 오십삼 개? 오십삼 개 두 개 모자르긴 한데 충분할 것 같아요. 또 일월에 최강 뽑기권까지 한꺼번에 뽑아보도록 할게요. 나 이제 이 발음도 안 된다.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고! 대체 얼마나 하신 거야? <laughs> 아이디 귀엽다. 개미년. 리다 오빠 추천 고맙습니다. 좋다면님 추천 감사합니다. 은하사랑이님 추천 고마워요. 은하사랑이님 또 스티커 네 개 고맙습니다. 음, 조금만 더. 턱 뻔했어요. 이번 저도 어? 스트리밍 지금 불안정해요? 그렇대요? 한 명만 더! 한 명만 더! 유빈이님 감사합니다. 큰 손이신데 그런데 그러게요. 마블계의 큰 손. 한 번만 더 손 눌러줘요. Thank you. 감사합니다. 가자! 십육 종부터 갈게요. 원하는 것 트폴과 함께 비비방. 첫 번째.
아, 원격 마그네틱 코어. 공방. 나 보조가 함께 조금 개이득 부분 아닙니까? 아, 아니면 말고 난 좀 좋은 것 같아. 두 번째. 아, 빛각마 꺼져. 세 번째. 또 빛각마. 나 운 다 썼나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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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잖아. 할 수 있어. <laughs> 아, 또 빛각마. 이러지 마. <laughs> 이러지 마. <laughs> 이러지 말자. 아, 초건 있죠? 초건이 나오긴 나오네요. 그쵸? 재건 나온 지가 언젠데 초건이 나와? 좋아할 수 없어. <laughs> 빛가부. 한 번 더. 어힐링. 그래, 너 왜 안 등장하나 했다. 음. <laughs> 오늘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날 아닐까? 아우, 그래, 그래. 뭔가 내 맘대로 안 된 날인데? 맞아, 가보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음, 트램폴린! Yes! 일단 트램폴린 여기서 하나 저격! <laughs> 진짜. 드디어다. 아, 드디어야. 드디어 해냈어, 진짜. 아, 이제 비 비눗방울 하나 남았죠? <laughs> 비 비눗방울 하나 남았죠? 내가 원래 이런 여자라고요. 원하잖아. 원하는 거 뽑았지, 그냥. 한 번 더. 나 이거 뽑아서 얻은 거니? <laughs> 이거 아닌데? 나 지금 이거 뽑아서 지금 트램폴린 뜬 거예요? 이거 아닌데? 나는 이제 여기서 빗비방 뽑으려고 했는데.
나 오늘 너무 많이 해서 머리가 이상해졌나봐. 내 계획은 여기서, 내 계획은 여기서, 여기서 트램플린 뽑고, 나 이제 비비방, 여기서 이제 비비방, 나 여기서 비비방 하려고 했는데. 뭐지? 나 그래서 좋아한 건데. 이거 아닌데. 저 이거 아닌데. 저, 저 이거 아닌데. <laughs> 정신 차릴게요. 아, 저게 아니라. 저 이제 여기서 트램플린 뽑았으니까 이제 저쪽에서 비비방까지 뽑으면, 어, 나이스 샷! 이러고 이제 막 축복 받고 끝나는 거 예상했는데 그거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일단 그래도 트램플린 원하시는 거 나와서 축하드려요. 막 빨딱 나올 수도 있었고, 그쵸? <laughs> 고맙습니다. 에, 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. <laughs> 축하드려요.